네, 대한민국 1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빛이 여기 다 어두워가지고 네, 어디서 영상을 찍어야 할지 모르겠어갖고 지금 벽에 붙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네, 영상이 좀 보기 안 좋더라도 이해해주세요. 네, 이건 지금 탁송갈 차량이고요. 고객님과 고객님 지인분들과 다 같이 오셔가지고 세 분이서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차를 골랐던 차예요. 그랜져, 네, HG고요. 15년형 모델이에요. 체인지가 된 모델이죠. 그래서 디자인도 훨씬 더 많이 개선되어 있고, 차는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한번 자세한 내용은 제가 한번 담아볼 건데, 날씨가 오늘 비가 많이 와요. 예, 차가 잘 지금 비가 맞아가지고 네, 깨끗하게 찍을 수가 없네요. 지금 이제 다음 고객님 이제 한 25분 남았는데, 다음 고객님 상담도 이제 빨리 진행해야 되고 영상도 한번 네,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외관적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를 맞아가지고 잘 안 보일 거예요. 상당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고객님이 원래는 그 K7도 같이 이제 K7을 고민하시다가 제가 그랜저와 K7을 비교해 드렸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차들 두 개를 비교해 드렸는데, 지인분들도 우리 고객님도 저도 네, 결국엔 그랜저로 예, 추천드리게 됐네요. 같은 15년식이면 그랜저는 모양 자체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 예산대가 얘가 지금 체인지 된 모델이 14년식보다 더 비싸요. 얘가 시세가 다 당연히 더 비싼데 많이 차이가 나는데, 예, 얘는 그 예산 범위 안에서 우리 고객님 예산에서 그 예산을 한참 줄일 수 있었고, 그리고 상태나 주행거리는 더 올라갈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선택을 해드렸고요. 우리 고객님 실제로 보시고 아, 이걸로 하고 싶다고 최종 결정을 하시더라고요. 차는 너무 좋고요. 네, HID하고 LED 라이트 들어가 있고 휠도 정말 깨끗하고 외관은 지금 사진에 보시다시피 너무 이쁩니다. 이쁘고 뒷좌석도 지금 보면 이렇게 깔끔하고요. 자, 깨끗하죠? 휠도 정말 잘 타셨어요. 브레이크 라이닝은 뒤에 70%, 앞에 70%라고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보시면 뒤가 아주 짱짱합니다. 네, 앞에도 여유있게 남아있고요. 뒤에가 훨씬 더 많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네, 실내입니다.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 네, VDC, 그 다음에 57,000km 주행한 거. 그 연식은 15년식인데 57,000km. 예, 주행거리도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자, 핸들 리모컨, 그리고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트립 컴퓨터 조정하는 거 다 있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 다음에 통풍 양쪽 다 들어가 있고, 전방 센서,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 네, 지금 그리고 네, 후방 카메라 작동 잘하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밀러 2채널 블랙박스 다 이상 없이 작동하고요. 그리고 슈퍼비전 계기판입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K7 프레스티지랑 고민하셨는데 스페셜이 아니고서는 이제 계기판이 슈퍼비전이 잘 안 들어가다 보니까 네, 모양새가 진짜 차이가 많이 났어요. 그리고 네, 여러 가지로 얘가 K7을 확실히 압도했기 때문에 예, 우리 고객님이 선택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도 지금 고맙게도 이렇게 두 개 다 있고요. 으쌰. 네, 차 상태는 진짜 나무랄 게 없어요. 주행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제가 지금 하체 점검 다 해봤지만 그 하체에 작은 미세 누유도 없고요. 그리고 엔진오일 캐스트롤로 합성유로 교환해드렸고, 그리고 필터를 다 교환해드렸습니다. 저는 네, 액션만 취하지 않아요. 필터, 그 엔진오일도 좋은 것만 씁니다. 예, 그리고 냉각수, 그 다음에 전자기통들, 그 다음에 워셔액, 그 다음에 타이어 전부 다 체크하고 공기압 다 보충하고 그 다음에 밸런스 다 맞췄고요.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잘만 잘 타시면 될 것 같고, 네, 늘 이 차와 아주 좋은 추억만 잘 만드십시오. 고객님이 이제 어머님도 여기다 모시고 이제 어머니를 많이 모실 일이 있어서 차를 더 큰 거를 이제 원하신다고 하셨는데 아주 어머니가 되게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출고 영상은 이제 마칠 거고요. 우리 고객님이 지금 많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예, 잘 타시고 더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늘 출고할 때마다 똑같은 마음이지만 같이 고른 차라도 네, 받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더 좋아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 항상 갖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 이제 마칠 거고요. 늘 응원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맨날 똑같은 멘트지만 진심으로 감사해요. 네, 저라는 사람, 저라는 사람 정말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부족한 사람인데 예, 전국 1등으로 만들어주신 건 네, 우리 고객님들 덕분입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